그건 그냥 수학이지 예술이 아니야. 시각장애 소녀에게 쏟아진 모멸적인 말들. 하지만 연주가 시작되자 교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점자 악보마저 찢어진 절망적인 상황에서 과연 소은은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한 소녀가 편견을 박살낸 진짜 이야기입니다. 강원도 홍천의 작은 교회 옆 주택가, 박소은의 집은 언제나 피아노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열여섯 살 소은은 태어날 때부터 세상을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그 대신 귀로 듣는 모든 소리가 그녀만의 특별한 색깔을 가지고 있었어요. 엄마 박미영이 교회 오르간 반주자로 일하며 집에서도 피아노를 칠 때면 소은은 언제나 엄마 옆에 앉아 건반 위로 전해지는 미세한 진동을 손끝으로 느꼈습니다. 소은아, 이 화음 들어봐. 도미 소리 어떻게 어우러지는지 느껴지지? 엄마의 따뜻한 목소리가 피아노 선율과 함께 흘러나올 때 소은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 아름다움을 받아들였죠. 악보는 읽을 수 없었지만 한 번 들은 멜로디는 절대 잊지 않는 특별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마치 머릿속에 거대한 음악 도서관이 있는 것처럼 들었던 모든 곡들이 완벽하게 저장되어 있었어요. 아빠 박준호는 지역 합창단에서 테너로 활동하며 집안을 늘 웃음소리로 채웠습니다. 우리 딸은 세상에서 가장 예쁜 음악가가 될 거야. 아빠가 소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할 때마다 소은은 수줍게 웃으며 피아노 건반 위에 손을 올려놓곤 했어요. 그렇게 가족 셋은 음악으로 하나가 되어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냈죠. 소은이 피아노를 처음 만진 것은 다섯 살 때였어요. 엄마가 연습하던 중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소은은 조심스럽게 건반에 손을 대고 도를 눌렀습니다. 그 순간 울린 맑은 음이 온 집안을 가득 채우자 소은은 마치 새로운 세상을 발견한 것처럼 눈을 반짝였죠. 엄마가 돌아와서 그 모습을 보고는 우리 소은이가 피아노랑 인사하는구나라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 후로 소은은 매일 엄마의 연습 시간이 되면 옆에 앉아 조용히 들었고 엄마가 허락할 때마다 천천히 한 음씩 따라쳤어요. 처음엔 서투른 손가락으로 겨우 도레미파솔을 연주하는 것도 버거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복잡한 멜로디도 소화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너는 눈으론 못 봐도 마음으론 가장 선명하게 본단다라고 말해주며 소은의 작은 손을 감싸 안았어요. 열한 살이 되었을 때 소은은 이미 쇼팽의 야상곡을 완벽하게 연주할 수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작은 천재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교회에서 열리는 작은 음악회에 소은이 출연할 때면 사람들은 그녀의 연주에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은의 손가락이 건반 위를 흐를 때마다 마치 천사의 음성이 교회 안을 가득 채우는 것 같았어요. 그런 순간들이 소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해 가을, 홍천마을 음악제가 열렸습니다. 가족 셋이 함께 무대에 서는 특별한 날이었죠. 아빠는 합창단 유니폼을 입고 테너 파트를 담당했고 엄마는 우아한 검은 드레스를 입고 피아노 반주를 맡았어요. 소은은 하얀 원피스를 입고 엄마와 함께 내손 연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관객들은 시각장애가 있는 소녀가 이렇게 완벽한 연주를 해낸다는 것에 감탄했죠. 무대 위에서 소은은 처음으로 수백 명의 관중 앞에 서는 떨림을 느꼈어요. 하지만 엄마의 손이 건반을 터치하는 순간 그 모든 긴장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바흐의 이중주 협주곡이 시작되자 소은의 손가락은 마치 춤을 추듯 건반 위를 흘러갔어요. 관객석에서는 작은 탄성이 터져나왔고 어떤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저런 아이가 있다니라고 중얼거렸죠. 오늘 정말 최고였어, 소은아. 무대를 마치고 나온 아빠가 소은을 높이 안아올리며 말했습니다. 엄마도 기뻐하며 우리 딸이 정말 자랑스러워라고 속삭였어요. 가족 셋은 무대 뒤에서 서로를 껴안고 행복해했습니다. 사진을 찍지도 못한 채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야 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가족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차 안에서 소은은 뒷좌석에 앉아 엄마의 따뜻한 손을 잡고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가을바람이 불고 있었고 라디오에서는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다음 달에는 서울에서 열리는 청소년 음악 콩쿠르에 나가보자라고 엄마가 말했을 때 소은은 설렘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아빠는 우리 딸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라며 격려해 주었죠. 그런데 갑자기 맞은편에서 달려오는 차량의 헤드라이트가 너무 밝게 빛났습니다.
음주운전을 하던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 정면으로 돌진해오고 있었어요. 아빠는 급하게 핸들을 꺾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소은아. 엄마의 절규가 귓가에 울려 퍼졌고 그 다음 순간 모든 것이 암흑 속으로 빠져들었죠. 병원에서 눈을 뜬 소은은 처음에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정적 속에서 혼란스러워했어요. 평소보다 더 깊은 어둠이 느껴졌고 엄마와 아빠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간호사가 다가와서 조심스럽게 소은아, 괜찮니? 라고 물었을 때 소은은 떨리는 목소리로 엄마는 어디에 있어요? 라고 물었어요. 하지만 돌아온 것은 길고 무거운 침묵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소은은 모든 것을 잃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깨달았죠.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친할머니 집에 도착한 소은은 완전히 다른 세상에 던져진 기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따뜻하게 맞아주었지만 영어로 된 모든 환경이 낯설기만 했어요. 특히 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한 첫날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백인 여교사 브룩은 동양인에다 시각장애까지 있는 소은을 노골적으로 무시했죠. 악보도 제대로 읽지 못하는 학생이 무슨 음악을 한다는 거지? 브룩 교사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교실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음악은 감정이야. 메트로놈처럼 박자만 맞춘다고 예술이 되는 줄 아니? 그건 그냥 수학이지 예술이 아니라고. 다른 학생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지 몰라 어색하게 침묵했습니다. 소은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지만 꾹 참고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음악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거잖아요 라고 작게 중얼거렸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죠. 점심시간이 되자 몇몇 학생들이 소은 주위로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관심은 동정 어린 시선이었어요. 정말 아무것도 안 보여? 어떻게 길을 찾아다녀? 같은 질문들이 쏟아졌죠. 소은은 이런 상황이 너무 싫었어요. 한국에서는 모든 사람이 자신을 그냥 소은이로 봐주었는데 여기서는 시각장애인이라는 꼬리표가 먼저 따라다녔습니다. 오후 음악 수업 시간, 브룩 교사는 소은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며 다른 학생들과만 이야기했어요. 오늘은 베토벤의 소나타를 연주해 볼 거예요. 물론 악보를 정확히 읽을 수 있는 학생들만 참여하겠지만 말이죠. 그 말에 교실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소은은 주먹을 꽉 쥐고 참았지만 가슴 속에서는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어요. 방과 후 연습실에서 혼자 있을 때 소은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그리워서가 아니라 자신이 이렇게 무력하다는 게 분했어요. 한국에서는 그래도 인정받는 음악가였는데 여기서는 그냥 도움이 필요한 장애인일 뿐이었죠. 하지만 그때 연습실 피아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소은은 천천히 피아노 앞에 앉아 건반에 손을 올려놓았어요. 도를 눌렀을 때 그 친숙한 음색이 귓가에 울렸습니다. 갑자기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소은아, 음악은 마음으로 하는 거야. 그 순간 소은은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다고, 자신의 음악을 증명해 보겠다고 말이죠. 손가락이 건반 위를 흐르기 시작했고 쇼팽의 야상곡이 연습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복도를 지나던 몇몇 학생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그 아름다운 선율에 귀를 기울였어요. 브룩 교사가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온 것은 소은이 연주를 마친 직후였습니다. 누가 연주한 거지? 하지만 연습실에는 소은 혼자만 있었어요. 브룩의 얼굴에 당황스러운 표정이 스쳤지만 곧 차가운 미소로 바뀌었습니다. 아, 당신이었군요. 그런데 악보는 어디 있나요? 머릿속에 있어요. 소은이 조용히 대답했어요. 브룩은 비웃듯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머릿속에? 그럼 증명해 보세요. 지금 당장 다른 곡을 연주해 보란 말이에요. 교실 밖에서 구경하던 학생들이 하나둘 들어오기 시작했죠. 소은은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지만 물러설 수는 없었어요. 어떤 곡을 원하세요? 소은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브룩은 잠시 생각하더니 드뷔시의 달빛은 어떨까요? 아주 섬세한 터치가 필요한 곡이거든요. 학생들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달빛은 고급 테크닉이 필요한 곡으로 유명했거든요. 소은은 깊게 숨을 쉬고 다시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손가락이 건반에 닿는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첫 번째 화음이 울려 퍼지자 교실 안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소은의 연주는 단순히 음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달빛이 물결 위에서 춤추는 모습을 그려내는 것 같았어요. 브룩 교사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암기가 아니었어요. 소은은 곡의 미묘한 뉘앙스까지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었죠. 학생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제니퍼라는 학생은 와, 정말 대단해라고 작게 속삭였어요. 연주가 끝나자 교실에는 깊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브룩 교사는 할 말을 잃은 채 서 있었고 학생들은 여전히 소은의 연주에 빠져 있었어요. 그때 한 학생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교실 전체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소은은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지만 입가에는 작은 미소가 번져 있었죠. 어떻게 그런 연주가 가능한 거야? 제니퍼가 소은에게 다가와서 물었어요. 그냥 마음으로 들어서요. 소은의 대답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소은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진정한 음악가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이죠. 며칠 후 다른 반 음악교사인 미스터 윌슨이 소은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브룩과 달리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소은에게 다가왔어요. 소은, 네 연주 소문을 들었어. 정말 놀라웠다고 하던데? 윌슨 교사는 진심으로 소은의 재능을 인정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달에 학교 축제가 있는데 메인 공연자로 참여해보지 않을래? 윌슨 교사의 제안에 소은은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저는 악보를 못 읽는데. 음악은 악보가 다가 아니야. 내가 가진 건 그보다 훨씬 소중한 거란다. 윌슨 교사의 말에 소은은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죠. 하지만 브룩 교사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노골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동정쇼를 만들 생각이세요? 학교 축제는 진정한 음악가들을 위한 무대여야 해요. 교무실에서 벌어진 이 논쟁을 우연히 들은 소은은 충격을 받았어요. 자신이 여전히 그런 시선으로 보이고 있다는 것이 너무 속상했죠. 저는 동정 받으려고 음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소은이 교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며 말했습니다. 음악은 제 인생이에요. 그리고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 제 음악을 들려주고 싶어요. 브룩은 소은의 당당한 모습에 잠시 말을 잃었지만 곧 비웃음을 지었어요. 그럼 증명해 보세요. 정말 축제 무대에 설 자격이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날 밤 소은은 기숙사 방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정말 자신이 그 무대에 설 자격이 있을까요? 한국에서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여기서는 모든 게 다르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그때 엄마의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소은아, 너는 특별한 아이야. 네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 소은은 결심했습니다.
축제 무대에 서서 자신만의 음악을 들려주기로 말이에요. 하지만 단순히 기존 곡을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곡을 만들어 보기로 했죠. 엄마를 그리워하는 마음, 새로운 환경에서 느끼는 외로움, 그리고 음악에 대한 사랑을 모두 담은 곡을 만들고 싶었어요. 매일 밤 연습실에서 소은은 자신만의 멜로디를 만들어갔습니다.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희망적인 선율이 그녀의 손끝에서 흘러나왔어요. 다른 학생들은 늦은 시간까지 연습하는 소은의 모습에 점점 감동받기 시작했죠. 특히 제니퍼는 자주 연습실 문 앞에서 소은의 연주를 들으며 정말 아름다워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드디어 축제 오디션 날이 왔습니다. 소은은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이 만든 곡 엄마에게를 연주했어요. 처음 들어보는 곡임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곡 안에 담긴 소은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이죠. 결국 소은은 메인 공연자로 선정되었고 이 소식은 학교 전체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결과를 기뻐한 것은 아니었어요. 브룩 교사는 여전히 불만을 표시했고 몇몇 학생들도 진짜 실력이 아니라 동정표 때문일 거야 라고 수군거렸습니다. 소은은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공연을 일주일 앞둔 어느 날 소은은 연습실에서 충격적인 일을 겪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피아노 음이 이상했어요. 누군가 고의로 피아노 조율을 망가뜨린 것 같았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소은이 힘들게 만들어온 점자 악보 메모들이 모두 찢어져서 바닥에 흩어져 있었어요. 건반 위에는 작은 쪽지가 놓여 있었는데 거기에는 너 같은 애가 무대에 오르다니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소은은 그 순간 무너져 내린 것 같았어요. 점자 메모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엄마를 그리워하며 만든 곡의 감정선과 세부적인 표현 방법들이 모두 담겨 있었죠. 누군가 자신을 이렇게까지 싫어한다는 것도 충격적이었지만 며칠 후 공연에서 완벽하게 연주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때 제니퍼가 연습실로 들어왔습니다. 소은, 괜찮아? 제니퍼는 소은의 상황을 금세 파악했고 화가 나서 이런 일을 한 사람을 찾아낼 거야 라고 말했어요. 괜찮아요. 이런 일 정도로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소은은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힘들었어요.
과연 자신이 메모 없이도 곡의 후반부 복잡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기억해낼 수 있을까 하는 불안이 엄습했죠. 그날 밤 소은은 엄마의 손수건을 꺼내들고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다음 날 윌슨 교사는 소은을 위해 새로운 피아노를 준비해 주었어요. 음악은 질투하는 사람들을 이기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이야. 윌슨 교사의 말에 소은은 다시 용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찢어진 점자 메모를 다시 만들기에는 시간이 부족했어요. 소은은 기억에만 의존해서 연습해야 했고 특히 곡의 후반부에서 자꾸 막히는 부분이 있었죠. 드디어 축제 공연 날이 왔습니다. 대강당에는 수백 명의 관객이 모였고 소은은 무대 뒤에서 떨리는 마음을 달래고 있었어요. 윌슨 교사가 다가와서 너는 할 수 있어. 내 음악을 믿어라고 격려해 주었죠. 소은은 엄마의 손수건을 꽉 쥐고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간 소은은 관객들의 시선을 느꼈어요. 어떤 사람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어떤 사람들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죠. 하지만 소은은 그런 시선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피아노 앞에 앉아 손을 건반 위에 올려놓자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이 곡은 제가 직접 만든 곡이에요. 소은이 마이크에 대고 말했습니다. 제목은 엄마에게입니다. 저는 한 번도 하늘을 본 적이 없지만 엄마가 항상 하늘은 아름답다고 하셨어요. 이 곡은 제가 상상하는 하늘의 색깔을 담았어요. 첫 번째 음이 울려 퍼지자 강당 안이 고요해졌습니다. 소은의 연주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 같았어요. 슬프면서도 아름다운 멜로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었죠. 관객들은 누구도 기침소리 하나 내지 않았고 오직 소은의 음악에만 집중했습니다. 곡이 클라이맥스에 이르자 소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곡의 후반부에서 기억이 막히는 부분이 왔어요. 찢어진 점자 메모 때문에 연습하지 못했던 그 부분이었죠. 소은의 손가락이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관객들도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때 마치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소은아, 기억하려고 하지 마. 그냥 마음으로 느껴봐. 소은은 깊게 숨을 쉬고 더 이상 기억에 의존하지 않고 마음속 그리움을 따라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놀랍게도 완전히 새로운 멜로디가 흘러나왔습니다.
원래 곡보다도 더 아름다운 선율이었죠. 관객들은 이 예상치 못한 전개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소은의 즉흥 연주는 마치 천상의 음악 같았어요. 브룩 교사조차 눈가가 붉어진 채로 소은의 연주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연주가 끝난 후 소은은 마이크에 대고 말했어요. 방금 연주한 후반부는 기억이 아니라 사랑이었어요. 엄마를 향한 그리움이 제 손끝으로 흐른 거예요. 마지막 화음이 강당을 가득 채우고 여운이 길게 남았습니다. 소은이 손을 건반에서 떼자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그리고 한 사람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전체 관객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브라보! 정말 아름다워. 같은 감탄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죠. 소은은 일어나서 깊게 인사했습니다. 그 순간 관객석 뒤쪽에서 할머니가 일어서는 것이 보였어요. 할머니는 눈물을 닦으며 박수를 치고 있었죠. 소은은 할머니를 향해 미소 지었고 무대를 내려왔습니다. 소은, 정말 대단했어. 제니퍼와 다른 친구들이 달려와서 소은을 끌어안았어요. 심지어 브룩 교사도 다가와서 미안해, 소은. 내가 틀렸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사과가 담겨 있었죠. 공연이 끝난 후 지역 오케스트라 단원 한 명이 소은에게 접근했습니다. 혹시 우리 오케스트라와 함께 무대에 서볼 생각 있나요? 당신 같은 연주자를 찾고 있었거든요. 소은은 깜짝 놀라며 정말요? 라고 물었어요. 그 순간 소은은 자신의 새로운 시작을 예감했습니다. 몇 주 후 소은은 로스앤젤레스 시립 오케스트라와의 첫 리허설에 참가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다른 연주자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어서 금세 적응할 수 있었어요. 지휘자는 소은의 연주를 듣고 당신은 정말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말했죠. 학교에서도 소은에 대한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장애인 학생이 아니라 진정한 음악가로 인정받게 되었어요. 브룩 교사는 소은에게 개인적으로 사과했고 당신에게서 진정한 음악이 무엇인지 배웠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소은은 그런 브룩 교사를 용서하며 우리 모두 실수할 수 있어요 라고 답했죠. 첫 번째 정식 공연이 다가왔습니다. 소은은 오케스트라와 함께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을 연주하기로 했어요. 연습할 때마다 소은의 실력은 더욱 빛났고 다른 연주자들도 그녀와 함께 연주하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공연 당일 소은은 분장실에서 엄마의 손수건을 꺼내보았어요. 엄마, 나 잘하고 있지? 소은이 손수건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마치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내 딸이 정말 자랑스러워. 무대에 오른 소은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케스트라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소은은 자연스럽게 연주에 참여했어요. 그녀의 피아노 소리가 오케스트라와 어우러질 때 관객들은 완전히 매료되었죠. 이건 단순한 연주가 아니라 진정한 음악적 대화였습니다. 연주가 끝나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소은은 일어나서 인사할 때 객석에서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박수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마치 엄마와 아빠가 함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공연 후 기자들이 소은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어떻게 이런 연주가 가능한가요? 기자가 물었을 때 소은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음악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제 마음속에 살아있기 때문에 저는 혼자가 아니거든요. 마지막 장면에서 소은은 연습실에서 혼자 피아노를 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석양이 지고 있었고 소은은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때 할머니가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우리 집에도 다시 피아노 소리가 들리네. 오래 기다렸어, 소은아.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그리움과 안도감이 담겨 있었어요. 소은은 할머니의 말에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 저 이제 정말 괜찮아요. 음악이 다시 돌아왔어요. 그 순간 화면이 천천히 전환되었어요. 멀리 한국, 홍천의 작은 집. 텅 빈 거실에 덩그러니 놓인 오래된 피아노 위에 누군가 소중히 무언가를 올려놓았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시립 오케스트라 공연의 우승 트로피, 그리고 그 옆에 엄마의 낡은 손수건이 나란히 놓여 있었어요. 소은의 목소리가 나레이션처럼 흘러나왔습니다. 엄마, 아빠, 저는 이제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음악을 할 거예요. 우리의 음악을 세상에 들려줄 거예요. 바람에 살짝 흔들리는 손수건과 트로피를 비추며 카메라가 천천히 창 밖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그곳에는 소은이 어릴 적 뛰놀던 마당이 있었고 마치 그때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았죠. 소은의 음악은 이제 태평양을 건너 고향까지 닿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눈으로 듣는 소녀, 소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소은의 음악이 여러분 마음에도 울림이 되었기를 바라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또 어떤 특별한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여러분 모두 소은처럼 용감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